국내 최초 명품 시계 직거래 플랫폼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과 함께하는 하이뉴스 5회 시작합니다. 3월 1일부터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 롤렉스 매장에서 시계를 구매하려면 오픈런이 아닌 오픈콜을 해야 합니다. 전화 예약제가 오픈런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지난해 특허청의 위조 상품 단속 결과 상표권 침해 사범 557명이 형사 입건됐고 위조 상품 약 8만 점이 압수됐습니다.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명품 시계였는데요. 시계플러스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실제 거래 결과와 HPI 지수 바탕으로 제작되는 하이시간 시계 시세를 분석해봅니다. 위클리 업데이트에서 함께하시죠. 오늘 하이뉴스 5회는 오픈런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결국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 롤렉스 매장이 칼을 들었습니다. 이번 달부터 전날에 전화 접수를 해야 롤렉스 매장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 예약은 전날 백화점 개점 시간인 10시 30분부터 전화 접수를 시작해 하루 40명까지 받습니다. 예약자인 경우 동반 1인까지 등록할 수 있고 대리 예약은 불가능합니다. 예약 가능 횟수도 15일 내 1회 예약, 한 달 기준 2회로 제한했습니다. 이 롤렉스 공식 판매점인 우노와치의 예약 변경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해 12월 전일 예약제로 변경한 적이 있는데요. 이 대기표를 받기 위해서 오전부터 텐트를 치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고객들의 불편이 해소되지 않아서 전화 방식으로 바꾼 것으로 판단됩니다. 롤렉스 코리아 관계자는 유통 채널마다 단독 retailer로 운영되는 만큼 판매점 쪽에서 개별적으로 운영할 것 같다. 이 본사 측 입장은 아직 결정된 부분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롤렉스 전화 예약제 변경이 다른 매장 또는 다른 브랜드로 확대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번 롤렉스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의 결정이 오픈런 판도에 변화가 있을까요? 이 전화 예약제 시행 발표 이후 시계 커뮤니티도 뜨거웠습니다. 저희 하이뉴스 팀도 하이시간 네이버 카페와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의견을 들었는데요. 누리꾼들의 의견 정리해보겠습니다. 이 백화점 앞 노숙런은 사라져야 한다고 보기 때문에 찬성한다. 투명성만 보장된다면 전화 예약도 좋을 것 같다. 월 2회 입장 마음에 든다. 실수요자들을 위한 이런 정책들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의견과 함께 이 결과에 대한 기대의 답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려도 있습니다. 롤렉스 직원이 아는 사람을 꽂아줄 것 같다. 롤렉스 직원들에게 접대를 해야 하는 것 아니냐. 전화 알바가 생길 것 같다는 의견 있었고요.
예약 제도를 바꾼 이유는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결국 일반인들이 인기 모델을 구입하는 확률은 더 떨어졌다. 결국 해외처럼 VIP 제도로 갈 것 같다. 전화 연결하다가 기존 고객들의 이탈로 이어질 것 같다는 내용 있었습니다. 이 내용 시계 전문가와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하이 인사이드입니다. 네, 하이 인사이드입니다.
예.
전문가와 함께 전화 예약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헌터님 나와 있습니다. 헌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롤렉스 예약을 좀 해보려고 오늘 아침부터 전화를 걸었거든요.
예.
10시 30분부터. 전화 안 받아요.
안 받는다고요?
네.
몇 번 했어요?
저 지금까지 하면 한 200회?
에?
200통?
200통.
200통.
와.
계속 했어요. 계속.
한 번도 안 받았어요?
네.
예.
전화 예약제에 대해서 제가 그 누리꾼들의 반응을 좀 담아봤거든요.
예. 예, 뭐라고요?
약간 긍정적인 뜻을 가진 분들은 이 백화점 앞에 노숙론이 사라져야 한다고 보기 때문에 뭐 찬성한다.
예. 예.
투명성만 보장이 된다면 뭐 전화 예약 괜찮은 것 같다.
예. 예.
그리고 월 2회만 할 수 있거든요.
일단은 투명성 내가 봤을 때 제로.
네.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전혀 투명성 없어요.
<laughs> 네.
이거는 차라리 이런 방식 말고 뭐 나이키처럼 드로우를 한다든지 그것도 투명성을 보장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지금 전화했는데 전화 자체가 아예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니, 아예 안 돼요.
맞죠?
네.
그럼 진짜로 여기에 무슨 일이 있어서 전화하는 사람들도 전화가 안 된다는 소리잖아요.
네. 맞아요.
맞죠?
네.
아, 그냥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있네.
거기다가 우려도 있었어요.
네.
왠지 롤렉스 직원이 아는 사람을 꽂아줄 것 같다.
음,
이제는 롤렉스 직원들에게 접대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내용도 있었고.
뭐 접대까지는 모르겠고 꽂아주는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롤렉스도 VIP 제도가 있지 않을까요?
네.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여러 가지들 정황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저는 있다는 거에 100% 동감하는 사람입니다.
네.
뭐 우리 매장에서 물건을 많이 팔아주는데 그분한테 뭐 어떠한 특정의 혜택을 주는 거는 저는 그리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네.
않는데 뭐 이게 지금까지는 롤렉스는 어떻게 보면은 좀 각 매장마다 좀 자율이었잖아요.
네.
뭐 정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솔직히 얘기해서 일관성은 저는 없었다고 봐요.
네.
근데 지금 이런 형태 같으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똑같은 생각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뭐 물론 이거를 뭐 무조건 VIP들한테 빼준다 안 빼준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여기서 나오는 거는 이제 투명성 얘기잖아요.
네. 네.
투명성 부분에서는 저는 뭐 그거는 솔직히 믿을 만한 게 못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일단은요. 그래서 과연 이 정책을 왜 하는지에 대한 의문은 좀 있어요. 흔히 말해서 그
노숙런.
노숙론을 방지하기 위한 건지 또는 자기들의 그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러면 이제는 오픈런이라고 안 부르고 오픈콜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오픈콜의 장단점, 헌터님이 보는 장단점 뭐가 있을까요?
예. 뭐 일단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는 불리하다고 생각해요. 예. 오히려 그 키오스크라고 하나요? 그 시스템이 훨씬 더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이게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뭐 공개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투명성적인 부분에 대한 거는 단점이겠죠. 어떻게 보면요.
네.
장점은 저는 일단은 줄 안 서도 된다. <laughs> 줄 안 서도 되기 때문에.
밤을 안 새도 된다.
예. 근데 이제 여기에서 그 장점마저도 장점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 장점이 소비자한테 돌아가는 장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네.
아니라는 게 제 생각이고, 그러니까 롤렉스 매장에 근무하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좀 좋아지지 않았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은 차라리 그냥 아싸 VIP 제도로 가든지, 예.
네.
그랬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네. 근데 이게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만 지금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다른 롤렉스 매장으로도 확대 가능성이 있을까요?
예.
어떻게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눈치 볼 것 같아.
아.
얘네들이 시행하는 거를 보고 실효성이 좀 좋거나 아니면은 자기들끼리도 얘기할 거 아니에요. 야, 요거 해봤는데 요거 괜찮더라.
네. 어.
너네도 한번 스타트 해라. 이러면은 한 명, 두 명, 세 명 하게 되면은 이제 또 쫙 따라서 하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오픈콜하면 전화가 계속 하다 보면 안 걸리잖아요.
예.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혹시 이 사람들이 resell 시장으로 몰려서 오히려 중고 시장의 가격이 더 올라갈 거라고 보시는지.
예. 예. 아, 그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달라요?
예. 반대로 얘기하면은 진짜로 실수요자한테 돌아가는 것 같으면은 resale 시장에 나오는 시계들이 줄 거고요.
네. 네.
맞죠?
네.
내가 샀어. 내가 찰 거야.
네.
그럼 그 중고 시장에, 아니, resale 시장에 안 나오잖아요. 그 시계가.
네.
그러면 시계는 점점점 줄어들 거고.
네.
근데 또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뭐냐면요. 어떤 누군가는 resale을 포기한 사람, 아니 그 선고를 포기한 분들 계실 거잖아요.
리필. 네. 네.
그럼 이 시계가 중고 시장으로 안 나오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공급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흔히 말해서 지금 그 오픈런을 뛰는 그 업자라고 하죠. 되팔이라고 해야 되나요? 되팔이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많아요.
네.
뭐 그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엄청난 양의 시계들을 좀 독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실수요자들한테 못 돌아가는 경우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마저도 지금 단계에서 어느 공급이 맞냐 수요가 맞냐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뭐 어떤 게 가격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말씀드리기가 힘들 것 같고, 단지 하나 확실한 거는 투명성 부분에서는 좀 결여되어 있는 게 확실한 것 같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여기서 바로 직접 오픈런을 열심히 뛰어본 우리 또 오픈러너와 <laughs> 네, 전화 연결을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되팔이? 네. 네.
네, 음성 변조한다는 점 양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잘 아는 되팔이군요.
아, 혹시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 전화 예약제 소식 들으셨나요?
<laughs>
아, 그렇죠.
네, 어떠셨어요?
말도 안 된다는 생각하죠. 일단은 그게 너무 무한 경쟁입니다. 전화 40명 받는다 해놓고 20명만 받고 20명은 자기 지인들을 넣어주고 자기 VIP를 넣어줘도 누가 알게 뭡니까? 이거 뭐 정보 공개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게 조금 공정성에서 위배된다는 게
네.
네.
1번에 누가 들어오고 2번에 누가 들어오고 3번에 누가 들어오고 싹 다 알고 미리부터 준비해가지고 사람을 대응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게 굉장히 기분 나쁜 거잖아요.
아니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굳이 그 매장에서 뭐 공정성을 운운할 필요가 있나요?
그래도 백화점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공정하게 장사를 해야죠.
근데 그러면은 파텍필립이나 예를 들어서 오데마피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사람들은 처음부터 하고 있었으니까.
네.
네.
롤렉스는 갑자기 바꾸니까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러면은 적응을 하지만은 갑자기 사람이 태세가 바뀌어버리면 기분이 나쁘다고요. 근데 이것도 차라리 제주도 돈가스집처럼
네.
아, 연돈.
그 어플로 하루 종일 선착순으로 뭐 되는 사람 해가지고 그걸 받던가 전화기로는 조금 그래도 사람들이 좀 받아들이기에 조금은
맞지. 너무 원시적.
형평성에서 조금 더 어긋나지 않나. 근데 어차피 지금은 롤렉스가 갑입니다.
맞죠. 그래.
소비자가 의리고 시키면 시킨 대로 그냥 하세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시키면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네, 대파리님 고맙습니다.
파리님,
예.
감사합니다. 전화 예약제에 대해서 우리 헌터님 마지막 발언.
뭐 대파리님이 말씀했다시피 어차피 갑은 롤렉스다.
네.
롤렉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백날 뭐 공정성이니 뭐 투명성이니 이런 얘기를 해봐야 우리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얘기다.
네. 그냥 롤렉스가 시키는 대로 해야 한다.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해라. <laughs> 뭐 저도 뭐 딱히 생각은 없어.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네.
뭐 무슨 뭐 저는 선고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롤렉스 전화 예약제에 대해서 우리 헌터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하이 인사이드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난달 특허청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2021년 한 해 위조 상품 단속을 했는데요. 이 상표권 침해 사범 557명을 형사 입건하고 시중에 유통시키려고 한 위조 상품 약 8만 점을 압수했습니다. 이 압수된 가짜 물품을 정품 가격으로 환산하면 무려 415억 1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역시 가장 큰 품목은 시계였습니다. 롤렉스 112억 원, 오데마피게 36억 원, 위블로 12억 원, 파텍필립 8억 5천만 원, 샤넬 6억 6천만 원으로 롤렉스가 가장 많았습니다. 특이점은 가짜 상품 브랜드 1위부터 5위 중 롤렉스, 까르띠에, 오데마피게 이 명품시계 브랜드의 비율이 높아졌고 실제로 적발된 가짜 명품시계 정품 가격 2020년 7억 3천만 원과 비교하면 무려 28.2배 늘었습니다.
실제 거래 결과와 HPI 지수를 바탕으로 현재 시계 시세를 전합니다. 3월 첫째 주 위클리 업데이트입니다. 주요 모델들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롤렉스 시드웰러 126600 43mm입니다. 2022년 1월 stamping이고요. 백화점 구매가 1,653만 원, 현재 시세는 2천만 원입니다. 백화점 구매가 비교를 해보면 20.9% 올랐습니다. 현재 기준 2천만 원대에서 떨어졌다가 유지되기를 반복 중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31 278 273G 라인 보겠습니다. 실버 10포인트고요. 2022년 1월 stamping입니다. 백화점 판매가는 1,627만 원, resale 가격은 2천만 원입니다. 백화점 판매가 비교를 해보면 약 22.9% 올랐고요. 현재 이 모델은 resale 가격 유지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흑자계 10포인트 보겠습니다. 2021년 11월 stamping이고요. 백화점 판매 가격은 1,680만 원, 실제로 거래된 가격은 2,050만 원입니다. 판매가 비교를 해보면 22% 올랐고요. 현재 기준 시세 변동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31 278 273 올리브 그린 6시 다이아입니다. 2021년 5월 해외 상품이고요. 백화점 판매 금액은 약 1,573만 원, 실제 거래된 금액은 2,130만 원입니다. 이 판매가 비교를 해봤을 때 35.4% 올랐고요. 시세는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롤렉스 레이디 데이트저스트 279171 28mm rose gold 별다이아 보겠습니다. 2022년 2월 stamping이고요. 백화점 판매 금액은 1,640만 원, 실제로 거래된 금액은 2,100만 원입니다. 이 판매가 비교를 해보면 28% 올랐고요. 두 값의 차이는 약 460만 원 정도입니다. 실제 거래가 되고 있는 2,100만 원대에서 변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모델들의 시세가 궁금하시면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되고요. 문의전화 1644-5751번 열려 있습니다. 위클리 업데이트였습니다. 1993년 조용필과 서태지와 아이들이 인기를 끌고 있을 때 화제가 된 노래가 있습니다. 동공에 초점 없이 머리와 어깨를 흔들며 불러야 하는 신신애 가수의 세상은 요지경. 레트로 열풍과 함께 삶의 애환을 풍자로 승화시킨 노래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짜가 저기도 짜가 짜가가 판을 친다. 이 노래가 첫 발표된 이후 19년이 지났는데요. 마치 예언서처럼 가짜 명품과 가짜 시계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됐습니다. 위조 상품을 적발한 특허청 관계자는 비대면 거래가 늘면서 온라인을 통한 위조 상품 거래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기술이 발달하고 편리해진 만큼 공정한 거래 질서가 확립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하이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시간TV 시아입니다. 저희 하이시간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뿅뿅!